네, 여러분들 집안에서 가장 좋은 풍수 액자는 무엇일까요? 지금 뒤에 있는 이 복바라기? 네, 맞습니다. 물론 복바라기도 충분히 최고의 풍수 액자이긴 하지만은 진짜 좋은 풍수 액자는 제가 뭐라고 이야기 드렸죠? 바로 가족 사진입니다. 이 가족 사진이 왜 의미가 있냐? 나의 소중한 우리 혈육들의 그 모습이 담겨 있는 그러한 사진. 이를 통해서 동기감응이라고 하죠. 같은 기운을 나눠 가지는 기운의 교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족 사진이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만큼 이 가족이라는 거는 사진만으로라도 우리에게 좋은 기운을 전해주기 때문에 이러한 소중한 가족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나눠 주신다면은 분명 여러분들의 삶은 더욱더 풍족하게 될 것입니다. 네, 국내 최대 규모의 풍수 컨설팅 회사 머찌동 컴퍼니의 대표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다가오는 5월에 가족들에게 정말 의미 있는 선물을 하시고 더욱더 가족 간의 그런 좋은 기운을 나누셨으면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풍수 컨설팅을 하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그 집안에 대한 그 내력이라든지 가족 간의 관계에 대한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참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으로서 우리가 행복한 것인지, 가족 간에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맞는지에 대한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자, 그러한 점을 바탕으로 해서 이 풍수지리의 원리에 입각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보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대통령 풍수자문의 천성조 마스터님의 친필로 디자인한 저희 복바라기 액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족 간의 선물을 통해서 조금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것을 지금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왜 가족에게 이렇게 선물을 하고 가족 간에 이렇게 정을 나누는 게 진짜 내 삶을 풍족하게 만드는지 그 근본 원리부터 먼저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잡고 이후의 설명을 들으셔야 이 풍성한 의미를 제대로 다 알아가게 될 텐데요. 풍수를 통해 봤을 때 제가 풍수 인테리어든 모든 풍수지리에 있어서 모든 것이 서로 순환하고 특히 기운이라는 것은 외기와 내기가 적절하게 잘 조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순환의 측면은요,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공간적인 측면도 있을 거고 시간적인 측면도 있을 거고 사람과 사람 간의 그런 측면도 있을 겁니다. 이 기운의 순환의 원리를 가족에게 적용한다고 했을 때 우리 부모님 그리고 나, 내 밑에 후손들 사이에서도 그 기운이 잘 순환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잘 기운이 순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효라는 사상인 겁니다. 이러한 가족 간의 순환이 막히게 된다라는 건 우리가 위에 분들을 제대로 봉양하지 못하고 우리가 아래 후손들을 제대로 배려하지 못했을 때 여러 가지 기운적인 막힘이 일어나게 되는 거고, 우리 집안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든 기운들이 엉켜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기운의 원리를 통해서 바라보는 지금의 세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진정 가족에게 선물한다라는 의미는 우리 가족 간의 그런 기운을 순환시킨다라는 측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기운을 순환시킬 수 있는 좋은 선물은 바로 뭘까요? 그 첫 번째로는요, 바로 돈입니다. 아니, 돈이라고 하니까 조금은 황당하거나 너무 좀 맥빠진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 이 돈이라는 속성은 우리가 그냥 이런 지폐 하나만 놓고 생각할 게 아니라 돈이 순환하는 그 원리 자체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음양오행으로 봤을 때 금이라는 것이 재물을 뜻하긴 하지만은 이 돈이 순환하는 원리는 물이 순환하는 원리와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 가족 간의 그 기운을 잘 순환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뭐 이번 어버이날이든 혹은 어린이날에 그렇게 돈을, 현금을 선물한다라고 하는 것은 가족 간의 그런 기운을 순환시킬 수 있는 아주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그냥 지금 가볍게 생각할 게 아니고요. 이 돈이라는 근본적인 원리와 세상의 원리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리 뭐 가족 간에 뭔 돈이냐라고 하겠지만 아무리 가족이라 해도 결국 사람 대 사람, 이 자연의 원리에 적용을 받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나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뭐 물론 여러 가지 후에 또 의미 있는 선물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현금 자체를 드린다라는 게 그러한 엄청난 큰 기운의 순환작용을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돈을 밝힌다라는 측면이 아니고요. 물처럼 흘러가는 돈의 속성을 우리 집안, 우리 부모님 혹은 내 밑에 후손에게 그렇게 선물하면서 그런 물의 순환의 속성을 그대로 적용시킨다라는 측면, 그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의미 있는 선물은 여러분들이 가족을 자주자주 그냥 만나는 겁니다. 이것만큼 사실 큰 의미 있는 선물은 없습니다. 예전에 한 광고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 광고에서 보면은 도시로 나간 자식이 이제 시골에 있는 부모님을 예를 들어서 뭐 설에 한 번, 추석에 한 번, 혹은 나중에는 뭐 1년에 한 번, 뭐 추후에는 2년에 한 번씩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렇게 장성해서 밖에 나가서 직업을 갖고 가족을 꾸린 그 자녀가 그 노쇠하신 부모님, 고향에 계신 부모님을 보는 횟수가 점점 점점 카운팅 되는 게 차감되는데 불과 두 자리 숫자, 두 자리 숫자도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30 미만의 숫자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들의 나이가 40이고 부모님의 연세가 70이라고 했을 때 1년에 한 번씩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불과 30번밖에 보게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그분들을 여러분들이 바쁘다라는 핑계로 1년에 한 번, 그리고 평생 내가 이제 살아가면서 그분들을 볼 횟수가 30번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달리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거는 저의 나이를 떠나가지고 여러 음택 풍수 컨설팅부터 집 등 정말 많은 공간 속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원리를 보면은 항상 모든 사람들이 그 가족이 잘못되고 나서든지 혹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중요성을 깨닫고 지금부터라도 좀 잘해보려고 부모님 묘소 이렇게 조성하고 하시는데, 늘 이야기 드리는 거는 가장 최고의 효도 그리고 가장 최고로 여러분들이 지금 잘 살 수 있는 그런 운의 원리는 지금 당장 살아있는 그런 가족들에게 잘 해야 된다라는 것, 그 점을 항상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이러한 측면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또 이와 비슷하게 저희가 소원 명당을 간간히 알려드렸는데, 꼭 이런 소원 명당 영상을 알려드리고 나면은 많은 분들께서 이런 댓글을 남겨주십니다. 가고는 싶은데 내가 사는 곳보다 너무 멀어가지고 못 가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요, 진짜 삶이 절박하시고 정말로 내가 어떻게 삶이 바뀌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찾아갑니다. 그리고 설령 멀다 한들 하루 종일 걸리겠습니까? 가봤자 대여섯 시간이겠죠. 우리나라 교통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작정하고 가면은 대중교통 타더라도 진짜 8시간이면은 무조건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 이렇게 절실하게 얻고자 한다라면 하루가 문제겠습니까? 이틀이든 3일이든 마찬가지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모든 그런 물리적인 거리는 내 마음의 거리에서부터 비롯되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내가 부모님을 찾아뵐 시간이 없다, 우리 가족과 보낼 시간이 없다 라고 하는 거는 어찌 보면은 그만큼 내 마음의 그런 거리가 너무 멀어져 있는 건 아닌가라고 한 번쯤은 돌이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족에게 꼭 선물하면 좋은 것은 바로 좋은 터입니다. 이것만큼 진짜 큰 선물은 없죠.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소중한 자녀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소중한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좋은 집입니다. 좋은 집, 좋은 방, 그리고 제대로 꾸며져 있는 그런 공간을 선물해 주는 거지, 그 자녀가 잘 되길 위해서 어떤 좋은 학원을 보낸 거 이런 것도 다 의미가 있겠지만은 제가 늘 이야기 드리듯 자녀가 편안하게 잘 자라고 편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그 공간을 선물해 주는 거, 그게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마찬가지로요, 여러분들의 부모님도 부모님에게 최고의 뭔가 선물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부모님이 지금 사시는 거처, 그리고 부모님이 나중에 돌아가셔가지고 자연으로 묻히게 될 음택지, 그걸 정하는 거, 그게 바로 최고의 복덕이고 여러분들의 삶에도 가장 큰 인생의 운을 결정지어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겁니다. 요즘 일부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곳에서는 우리나라엔 명당이 없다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데, 대통령 풍수자문을 지내신 천성조 마스터님이 늘 이야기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우리나라의 거의 대부분의 묘든 그런 그의 한 7, 80% 이상은 잘못된 자리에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그만큼 아직도 너무나 좋은 터들은 많습니다. 단지 인연이 되지 않은 자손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음택 출장 컨설팅을 나가고 있고 이번 달만 해도 벌써 몇 분의 음택지를 정해드렸고요. 그와 관련된 또 영상 중에 하나를 명품 풍수 채널에 올려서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 가족에게 가장 의미 있는 선물은 좋은 공간을 마련해 주면 된다라는 거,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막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다 보면은 꼭 이런 얘기 하십니다. 뭐 여러 가지 나를 괴롭히는 그런 부모 자식지간에도 원수같이 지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또 세상의 뉴스라든지 요즘 보면은 너무 흉흉한 뉴스가 많다 보니까 심지어 이제는 가족마저도 의미 없다라고 이렇게 나쁜 이야기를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렇게 의미 없다라고 하는 그 순간에 살아 숨 쉴 수 있는 것 역시나 가족 덕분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일부 이상한 분들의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 세상에 보여지는 정말 아주 극악한 그리고 아주 극소수의 케이스만을 놓고 여러분들의 일상의 삶에 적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정말로 일부에 불과합니다. 물론 예전보다는 더 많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은 그렇다 해도 아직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잘 살아가고 있고 좋은 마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잘못된 정보들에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가족에게 정말 의미 있는 선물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의미 있는 선물 속에 담겨져 있는 더 의미 있는 그런 풍수의 근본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봤습니다. 이 내용이 무겁게 다가오면 다가오실수록 아마 여러분들의 삶이 앞으로 더 변할 여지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전에 지난 시간들에 대해서 후회하지 마시고 앞으로 지금 다가오는 삶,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지금 주변에 곁에 있는 그 가족들에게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잘 살아간다라는 의미, 현실적인 부자가 된다라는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경주 최부잣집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얘기 드렸을 겁니다. 이 경주 최부잣집이 최고의 명당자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300년 이상 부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거는 가문 대대로 꼭 지켜가야 될 그 육훈 6가지의 인간 됨됨이에 대한 가르침을 계속해서 잘 이어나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는 좋은 공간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좋은 공간 안에 걸맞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 그 점을 마지막으로 강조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머찌동 컴퍼니에서는 정말로 삶에 큰 도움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풍수 컨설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컨설팅, 도서구매, 인터넷 강의 신청 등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